자, 오늘은 도어 캐치의 손톱 자국을 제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뭐 문 열다 보면 이렇게 손톱 자국이 안쪽에 많이 납니다. 이때 집에 있는 치약 하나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목장갑 요런 거 뭐 철물점 가시면 얼마 안 하세요. 요런 거만 딱 준비하시고 목장갑 묻혀서 그냥 닦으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죠. 자세히 좀 보여드릴게요. 지금 요 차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안쪽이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미세하게 손톱 자국이 이렇게 문 열고 닫고 하면서 손톱으로 저 부분을 다 긁습니다. 특히 흰색 차 같은 경우, 그리고 뭐 빨간색 차, 뭐 밝은색 계통의 차들이 이런 경우가 많아요. 잘 보입니다. 일단 목장갑을 하나 끼시고 치약을 이렇게 바르세요. 그리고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뭐 기술이고 뭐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. 뭐 군대 다녀오신 분들은 뭐 전투화 닦을 때 이렇게 요 자세 많이 써보셨죠? 뭐 그렇게 하시면 돼요. 바로 그겁니다. 딱 그렇게 하시면 돼요. 그리고 혹시나 뭐 집에 치약 같은 게 없으시다 그러시면 어, 쓰리엠 기준으로 한 이천 방 정도 컴파운드 사용하시고 뭐 극세사 타올 같은 거 쓰셔도 됩니다. 물론 목장갑 이런 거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고요. 어, 제 경험상 일반 수건이나 극세사 타올로 하는 것보다 목장갑이 편합니다. 일반 수건으로 하면 손에서 막 벗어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장갑을 하시는 게 편하고, 끝나신 다음에 이렇게 그냥 마른 수건으로 닦아만 주시면 됩니다. 잘 안 닦인다 그러면 물 좀 뿌리셔서 닦아내시면 돼요. 그러면 아주 향긋한 치약의 향이 <laughs> 좀 올라오죠. <laughs> 자, 그렇습니다. 요 카니발 같은 경우는 안쪽에 틈이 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닦아주시고, 뭐 일반 차 같은 경우에는 뭐 그냥 틈 같은 거 없습니다. 그냥 쏙 닦으시면 깨끗해집니다. 자, 그럼 하기 전하고 후하고 조금 비교를 조금 해드릴게요. 뭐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. 안쪽에 거무태태한 게 많이 사라졌죠. 자, 오늘 간단하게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